자, Cadillac에서 하는 Short Spine에 대해서 준비 자세부터 설명드릴 거예요. 자, 양손은 업라이트를 지지하실 건데 어깨보다 살짝 위쪽 라인을 잡아주시고, 자, 골반은 중립 상태에서, 자, 다리 외회전 상태에서 발끝 저측 굴곡으로 사선 뻗어서 준비를 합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기다릴게요. 자, 요 동작 원래 두 호흡인데 네 호흡부터 갑시다. 자, 다시 갈게요. 자, 마시면서 기다리고, 자, 내쉬는 호흡에 다리 평행으로 바꾸면서, 자, 고관절 앞면 유지한 상태로 발끝을 뒤쪽 윗사선으로 체중 윗등에 넓게 올라가실 거예요. 목에 체중 실지 않도록 하세요. 그 다음 마시는 호흡에 발을 외회전 상태로 바꾸면서 뒤꿈치가 치골 위로 올 수 있도록 하실 건데요. 자, 척추 모양 바뀌지 않아요. 네, 내쉬면서 윗등부터 천천히 하나, 하나 척추 늘리면서 내려오고 천골 닿으면 마시는 호흡에 발끝을 쭉 뻗어서 다시 사선 상태로 준비 갈게요. 다시 갑니다. 내쉬면서 발 11자로 바꾸면서, 자, 고관절 앞면 유지하면서 엉덩이 꽉 조여서 발끝이 윗사선, 뒤쪽 사선으로 가요. 자, 마시는 호흡에 척추 놔두고 다리를 발끝 45도 바깥쪽 접어주세요. 외회전. 내쉬면서 윗등 천천히 늘려 내려오고 마시는 호흡에 뻗어서 끝내주실 거예요. 자, 우리 이번에는 두 호흡 동작 가볼게요. 자, 마시는 호흡에 바로 11자로 바꾸면서 그대로 발끝 뒤쪽 윗사선 가고 다리를 외회전해서 접습니다. 여기까지. 내쉬면서 윗등 늘려 내려오면서 천천히 앞사선으로 다리 뻗어줄게요. 다시 갈게요. 자, 마시면서 11자 바꾸면서 그대로 부드럽게 연결, 윗등 넓게 접고 내쉬고 천천히 분절해서 내려오면서 앞사선으로 길게 발끝 뾰족하게 골반 중립 상태에서 끝내줍시다.